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조 바이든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정화가 10월달, 해월달에 났습니다. 정화는 불도 되고 꽃도 됩니다. 겨울에 꽃이니까 매화꽃이죠. 붉은색이니까 홍매화입니다. 앉은 자리 축토에 앉아가지고 뿌리 내리기도 힘들고 불이 설기가 됩니다. 진시에 해당되니까 여기도 또 기운이 빠지고 있습니다. 비록 연지에 오화가 있다고 하나 천간이 임수한테 계두에서 극을 당하면서 또 합극을 당하고 있습니다. 해중 임수도 또 합을 하면서 극을 하고 있습니다. 축중의 계수가 원진이 되고 상천이 되면서 오중 정화를 그대로 충을 하고 있습니다. 진중의 계수도 가만히 있지 않고 또 눈을 부라리고 또 충을 하겠다고 저 멀리서 얼음장을 놓고 있습니다. 결국 오화말은 돼지한테 물리고 소한테 바치고 용의 꼬리에 휘둘러 맞아가지고 부지할 수가 없죠. 그렇다면 여기는 나보다 높은 자니까 나의 형이나 누이가 나와 인연이 짧은 그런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다. 이런 추리를 할 수가 있죠. 여기는 신금이 붙습니다. 여기는 갑목이 붙는데 이것은 간단합니다. 정인 목이죠. 목이 그대로 내려와서 갑목이 붙습니다. 사도 마찬가지인데 목이 내려오면 을사가 되죠. 용이 조화를 부리니까 뱀도 이무기도 따라서 약간의 조화를 부릴 줄 알더라. 연두법, 시두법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단서가 여기에 있습니다. 0.00001초 만에 연두법, 시두법이 바로 톡톡 튀어나와야 됩니다. 손으로 이렇게 짚고 있으면 선생님 뭐 하세요? 그런다고요. 자, 해중임수 봉기가 투출했으니까 이 사주를 정강격이라고 합니다. 정강격이라는 이름의 박스로 포장된 명품 사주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들여다보았더니 신금이 생해주고 이쪽으로 생해주고 또 축도 축중의 계수도 있고 진중의 계수도 있고 진토는 수고요, 수의 총본부고 축토는 금의 고고 총본부다 이겁니다. 그랬더니 금수태왕이야. 그래서 이게 비록 정관이지만 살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살이 중합니다. 살중하면 어떻게 돼요? 용신을 먼저 1차적으로 인수로 정해야 됩니다. 살중 용인격 사주입니다. 만약에 차선책 겁재를 쓰게 되면 용겁격이 되게 되면은 나도 형제도 이 물한테 얻어 터져가지고 고달픈 인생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보니까 재도 태가하죠. 그래서 이것을 재살 태가도 됩니다. 재와 살이 태가하면 어떻게 된다? 재살 태가하면 비명행사입니다. 비명행사. 비명행사. 갑작스럽게 대형 사고를 당해가지고 죽는 사람들이 많아요. 재살태가하니 비명행사여 그 도가 강강하면 난면순사라. 난면순사.
순하게 편하게 죽기는 걸렀다 이런 뜻입니다. 살중용인격이 되어 있으면요. 이번에는 보면 잘 보니까 해중 갑목이 투출해서 갑목을 용신으로 씁니다. 그러면 많은 수를 쫙 빨아당겨 정화를 생해주는데 이 홍매화가 이 갑목 가지에 대롱대롱 매달려서 빛을 반짝반짝 내고 있으니까 얼마나 아름답고 인기가 있었겠어요. 그 초롱초롱한 눈빛을 보면 어릴 때 보면 아주 사람들이 그냥 쏙 빠져드는 그 정도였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도 이분의 눈을 보면 굉장히 눈이 아름답습니다. 눈이 깊이가 있고요. 자, 그런데 하나 안타까운 것은 갑목을 쪼개야 될 경금이 없네요. 바로 벽갑 인정을 해야 되는데 도끼로 갑을 쪼개서 여기다 정화에다 모닥불을 피워주는데 그게 없어서 조금 안타깝긴 합니다만 운에서 들어와서 보충을 해주면 이것이 보완이 됩니다. 자, 살이 중할 때는 제일 먼저 인성을 봐야 됩니다. 인수배열을 봐야 됩니다. 이것을 이렇게 비유해보자 이겁니다. 자, 이 어떤 선비가 옛날에 그 뭡니까? 먹고 살기 어려울 때는 선량한 양민들이 산으로 들어가서 화적대가 되고 산적이 되는 경우도 있었죠. 임꺽정 일화에서 보게 되면요. 여기 이 동네 사는 어떤 선비가 이 산을 넘어서 외갓집을 가야 되는데 여기서 화적대를 만났어요. 이때는 제일 먼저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외갓집 족보를 빨리 읊어대는 게 좋아요. 이 산적들이 많을 때는. 우리 어머니가 아무개 아무개 무슨 뭐 그냥 무슨 파고 무슨 성씨고 그런데 그 동네 사는 아무개는 우리 외삼촌이다. 그렇게 딱 했더니 여기 있던 상적들이 야, 이 녀석아 네가 알고 보니까 우리 사촌이네. 아이고 어서 와라 반갑다. 과일주도 한 잔 얻어먹고 너 가다 보면 또 우리 패거리 만나니까 내가 애 하나 붙여줄게. 같이 간단 말이야. 또 패거리를 만났어. 여기서 암호를 던집니다. 모기 하니까 어제는 앞다리인데 오늘은 암호가 뒷다리야. 뒷다리 했더니 통과. 외갓집에 갔잖아요. 자, 이게 이제 인성이 용신이니까 뭐 인수는 자비롭다, 자애롭다, 어머니가. 이것을 내가 알기 때문에 나는 효자다. 물론 효자 아닌 사람이 없겠지만 어떤 사람 폐륜도 있잖아요. 이런 사주는 진짜 효자입니다. 자, 그렇게 됐는데 이제 육친관계를 한번 보자고요. 이게 자녀별이죠. 정관이니까. 관성은 뭡니까? 남자한테는 관은 남자한테는 자녀요. 여자한테는 여명에는 뭡니까? 부군, 남편입니다. 자, 이것을 보게 되면 진토가 앉아가지고 입묘를 하고 있네. 입묘.
인묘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렇게 쓰면 팔자 쓸 때 이렇게 쓰고 이것은 이렇게 그어야 됩니다. 자칫하면 입자를 그냥 팔자로 긋게 됩니다. 묘에 들어갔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이것은 갑신은 백호잖아요. 백호 묘에 들어간 자식이 있어. 백호는 뭡니까? 혈강사. 갑자기 죽죠. 갑자기. 핏빛을 보고 죽는다고 하니까 교통사고나 피가 탁해가지고 암이나 아니면 심혈관 질환 이런 게 걱정이 되는 거죠. 실제로 보게 되면 그 아들들이 그렇게 갔습니다. 자강 선생님께서 사주첩경 6번째 권 22페이지 이런 말을 남겨놨어요. 부성인묘하니, 부성은 여자 입장에서 말입니다. 남편별이 인묘, 묘에 들어가니 부성인묘하니 원비이로하고 세조자입니다. 이게요. 자, 죽을 사자 밑에 새가 있으니까 죽을 때까지 부부가 같이 사는 새, 원앙이죠. 결혼식 할 때 그래서 원앙을 갖다 놓고 결혼을 하잖아요. 원비, 날아간다 이겁니다. 원비 이로, 다른 길로, 길로자입니다. 원비 이로하고 이것은 부성은 뭡니까? 여자 사주에 관성이 인묘를 하게 되면 남편하고 일찍 헤어진다 이런 뜻입니다. 원비 이로하고 체하 생별 아니면 사별입니다. 남명이 여차하면, 남명이 남자 사주가 이와 같으면 여차 같을 여자 차 이와 같으면 여차하면 기자 기림이라. 그 자식이 돌아갈 기자 기림, 숲속으로 돌아간다. 자식이 죽으면 숲속에 갖다 묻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여자한테는 부성인묘가 관성인묘가 되면 남편 인연이 없고 남자한테 관성인묘가 되면 자식 인연이 없다. 이것을 자강 선생님께서 아주 나이스하게 정리를 해놨어요. 부성인묘하니 원비이로하고 남명이 여차니 기자 길입니다. 한마디에 딱 그냥 정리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됐고 또 하나 재성인묘가 있어요. 이 축 중에는 축도 정축은 말입니다. 재고에 해당이 되는데 또 묘에 들어가 있죠. 그러면 재도 마찬가지. 재성은 뭡니까? 재성은 처의 별이 되고 부친의 별이 됩니다. 이 두 인연도 또 안 좋게 작별하는, 이별하는 그런 인연이 이 사주에서 나타나 있죠. 그 다음에 이 축토는 자기 묘가 돼요. 또 정화의 자기 묘. 왜 자기 묘가 될까요? 자, 정화와 기토는 원래는 그 뿌리가 오화에 있습니다. 녹이죠. 그런데 이 은간들은 모성이 있어요. 어머니의 마음이다. 모정이 아주 있습니다. 자식을 위해서 살거든요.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고 사는데 자식 경금의 묘는 뭡니까? 축토잖아요.
축토인데 경금이 묘에 들어가서 죽게 되면은 이 어머니는 못 살겠다. 니만 가냐 나도 못 살겠다 같이 가자 해가지고 갔어요. 그리고 기토와 정화의 묘는 축토가 됩니다. 그리고 백호가 됩니다. 그래서 이분도 혈질이 있어요. 뇌혈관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분이 뇌수술을 받았다는 그런 것을 내가 본 것 같은데요. 자, 이런 문제가 있고, 자, 운을 보면 이런 운, 그 다음에 이런 운, 이 운은 안 좋았겠죠. 깜짝 놀래고 부모를 힘들게 하고 조금 소심하고 체력적으로 많이 딸리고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이 운에 뭐 성장 발달 장애가 좀 있었다는 그런 것을 내가 읽은 것 같은데요. 이 운부터 이제 힘이 붙잖아요. 쭉 가는데 기미대운에 지금 들어와 있잖아요. 기미대운은 뭡니까? 용신갑목이 합이 됐어요. 합이 돼 있고 묘로 들어갔습니다. 작년에 경자년이라 물론 각경충을 해서 합을 풀고 벽갑 인정을 해서 좋습니다만은 밑으로 원진이 들어오고 이 갑목은 뭡니까? 나의 두뇌거든요. 두뇌를 그대로 건드렸으니까 작년부터 머리 건강이 조금 염려스럽다 이렇게 보고요. 올해 신축년에는 어떤가요? 신축년에는 충이 없으니까 다시 합으로 갔죠. 대운하고 합으로 묶어놓고 여기다 정을 가지고 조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금이 가가지고 이 갑목은 경금보다 오히려 신금이 더 싫어요. 자꾸 좀 먹듯이 파먹고 들어오니까. 그런데다 충미충을 하면서 정화의 뿌리인 미토를 극하고 또 뭡니까? 축토는 여기 축토가 합세를 해서 정화를 또 극하니까 이 오중 정화를 오화는 뭡니까? 밑으로 땅으로 내려오면 나의 몸뚱아리 신체고 하늘로 올라가면 내 정신입니다. 밑으로 내려온 내 신체를 그대로 건드리고 있으니까 이분이 건강을 굉장히 염려해야 될 그런 운이고, 이 신축년 올해가 자기 묘에 들어가는 해잖아요. 올해가 연말까지 내년 2월, 내년 1월 달이 제일 위험하네요. 계속적으로 이 운이 조금 문제가 되는데 이것은 합으로 묶어놓고 그냥 패고 있잖아요. 지금. 그래서 지금 본의 아니게 어떤 그 정치적인 문제가 자꾸 나타날 겁니다. 이것을 좀 보고 우리가 그냥 활용을 해야 되는데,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말 그대로 수평합참을 해보겠습니다. 이 수비학과 자평학을 합해서 참작하여서 풀이를 한다. 성평합참이라고 그랬죠. 자미두수와 자평을 합참하는 것을 용어만 제가 벤치마킹 했습니다. 뭐 이것을 하게 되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수비학으로서는 어떤 가부를 단정짓기 쉽고 자세한 것은 명리로 볼 수 있고, 명리에서 이상적인 반응이 나타났을 때는 여기를 그대로 보면 이런 수가 또 나온다 이겁니다. 이것을 상호 보완관계로 봐서 시너지 효과를 내보자 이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